말씀씨앗을 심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말씀씨앗 시간이에요 오늘 말씀은 욥기 31장부터 33장까지 말씀이에요 다함께 말씀씨앗 심을게요 욥기 31장 내가 내 눈과 약속했는데 어찌 처녀를 주목하겠나 그렇게 한다면 하늘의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주시며 위에 계신 전능자께서 내게 어떤 유산을 주시겠나 사악한 자에게 재앙이 떨어지고 악을 행하는 자에게 불행이 닥치지 않는가 그분이 내 길을 살피시고 내 걸음을 헤아리시지 않는가 내가 거짓말을 하거나 남을 속였던 적이 있던가. 나를 정확한 저울에 달아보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정직한 사람임을 아실 것이네. 언제 내가 바른 길에서 떠났던가. 내 마음이 언제 눈의 유혹에 넘어갔던가. 내 손에 죄를 지은 흔적이 남아있던가. 만약 내가 나쁜 사람이라면 내가 부인 씨를 남이 추수해 가고 내 농작물이 다 쓸모없게 되어도 어쩔 수 없을 것이네. 내가 언제 예쁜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집 문 밖에서 기웃거렸던가 그랬다면 내 아내가 남의 집하녀가 되고 다른 남자들이 그녀를 끌어안아도 할 말이 없다네. 그런 짓은 부끄러운 범죄 행위니 어찌 심판을 피하겠는가 그것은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불가도 같이 내 농작물을 몽땅 태워버릴 것이네. 내집 안에 있는 종들이 내게 불만을 터뜨린다고 저들을 괴롭힌 적이 있던가. 그랬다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내게 따지실 텐데 무슨 말을 할수 있겠나? 나를 어머니 태에서 만드신 그분께서 그 종들도 만드시지 않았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만드시지 않았나? 내가 언제 가난한 사람의 기대를 저버리고 과부의 소망을 무시했던가? 나 혼자 맛있게 먹으면서 고아들을 못본채 했던가? 그렇지 않네. 사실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저들을 돌보았고 과부들에게 도움을 주었다네. 내가 입을 옷이 없는 사람을 못본채 하고 덮을 이불이 없는 가난한 사람을 무시했던가? 그들에게 양털 옷을 입혀 따뜻하게 해 주었더니. 그들이 나를 축복하였다네 내가 언제 지위를 이용하여 고아들을 무시하는 짓을 했던가 만약 그랬다면 내 어깨가 떨어져 나가고 내 팔이 부러져도 좋네 나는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재앙을 두려워하네 그 위험 앞에 내가 어떻게 서겠는가 내가 언제 금에 소망을 두고 정금을 우상처럼 소중히 여겼던가 내가 언제 재산이 많다고 자랑하며 내 손에 돈이 굴러 들어온다고 우쭐 되던가 태양의 빛을 바라는 것을 보고 청명한 달을 보며 내 마음이 유혹을 받아 손을 모아 경배하던가 이건 역시 심판받아 마땅한 죄악이네. 그랬더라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배반한 것이지. 내가 언제 원수가 망했다고 즐거워하고 재앙을 당했다고 기뻐했던가? 절대 그렇지 않다네. 나는 내 입술을 함부로 움직여 원수를 저주한 적이 없네. 내 집에서 일했던 사람들이 그분의 고기로 배불리 먹지 않은 사람이 없다고 말하지 않았던가. 나는 나그네를 거리에서 자도록 내버려 둔 적이 없고 지나는 여행자에게도 문을 열어 대접했다네 내가 아담처럼 내 범죄 행위를 숨기고 가슴에 묻어둔 적이 있던가 사람들이 모욕하는 것이 두려워서 내 죄를 고백하지 않거나 밖으로 나가지 못한 적이 없네 아 누군가 내 말을 들을 사람이 있다면 전등자께서 내 말을 판단해 주신다면 아내 원수가 나를 기소한 기소장이 있어 그분이 판단하실 수 있다면 그렇다면 내가 그것을 내 어깨에 메고 머리에 멸류관처럼 쓰고 보일 텐데 내가 행한 일들을 그분께 고하고 왕자처럼 당당히 그 문 앞에 나갈 수 있을 텐데 내 토지가 학대를 당했다고 나를 고소했던가 바디랑이들이 물부짖은 적이 있던가 값도 지불하지 않고 남의 농작물을 먹었던가 그 농사 지은 자들의 기운을 꺾어 놓은 적이 있던가 그랬더라면 밀 대신 가시덤불이 자라고 보리 대신에 엉겅퀴가 자라게 될 것이네 이렇게 해서 요베 말이 끝났습니다. 32장 요비 계속해서 자신은 떳떳하다고 주장하자 새 친구들은 요베에게 대꾸하기를 중단했습니다. 그러자 람 족속의 부스사람 바라게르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냈습니다. 왜냐하면 요비 하나님보다 자기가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욕의 세 친구들에게도 화를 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욕이 분명히 잘못했다고 말하면서도 욕의 말에 제대로 답변을 못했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엘리후는 세 친구들보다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이제껏 참고 있었습니다. 이세 사람들이 더 이상 대답하지 못하자 엘리후는 화가 났습니다. 부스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어리고 당신들은 나이가 많기 때문에 내 생각을 말하지 못하고 머뭇거리고 있었습니다. 나이가 많은 어른이라면 지혜로운 말을 할수 있다고 생각했지요. 그렇지만 사람에게 총명을 주는 것은 사람 안에 있는 영과 전능자의 호흡이더군요. 나이가 많다고 해서 지혜로운 것이 아니고 다른 것을 아는 것도 아니더군요. 그러니 내 말을 들어보십시오. 나도 의견을 말하겠습니다. 당신들이 답할 말을 생각할 동안 나는 그 말을 기다렸고 당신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나는 열심히 들었습니다만 당신들 중에 그 누구도 욕의 주장을 반박하지 못하고 그의 말에 제대로 답하지 못하더군요. 우리가 지혜를 찾았다. 욕을 반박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뿐이시다라고 말씀하지 마십시오. 만일 욕과 내가 동쟁을 했다면 나는 당신들과 같은 논리로 욕에게 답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당신들은 어리둥절하여 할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이 조용하니 나도 조용히 기다려야 할까요? 아니지요. 나도 할 말이 있습니다. 나도 아는 말을 말하겠습니다. 내 속에 할 말이 가득합니다. 내 속에 있는 영이 내게 말하라고 하는군요. 지금 내 속은 술이 부글부글 끓는 것 같고 포도주 가죽 부대가 터지는 것과 같습니다. 말하지 않으면 속이 터질 것 같군요. 그러니 내가 입술을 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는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어떤 사람에게도 아첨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내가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곧장 치실 겁니다. 33장. 이제 여버 어르신 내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내가 입을 연이 혀가 움직이는군요. 나는 양심대로 말하며 내 혀는 항상 진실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께서 나를 만드셨고 전능자의 호흡이 나에게 생명을 주셨지요. 할수 있거든 당신도 내 말을 듣고 반박하십시오. 나나 당신이나 흙으로 만들어진 하나님의 피조물 아닙니까? 그러니 내가 당신을 두렵게 할 수도 없고 내 손으로 당신을 누를 수도 없지요. 나는 당신이 하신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당신은 주장했지요. 나는 깨끗하고 죄가 없다. 나는 순결하고 아무런 잘못이 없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나에게서 허물을 찾으시고 나를 마치 원수 대하듯 하신다고 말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나를 자고에 채우시고 내 모든 길을 살피신다고 말입니다. 그렇지만 들어보십시오. 당신의 주장은 옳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과 비교할 수 없이 위대하시기 때문이지요. 어찌하여 당신은 하나님께서 답변을 하지 않으신다고 불만을 터뜨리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 번 말씀하시지만, 사람은 깨닫지 못합니다. 그분은 사람이 본이 잠들었을 때 밤중의 꿈이나 환상으로 말씀하시지요. 사람들의 귀를 살짝 여시고 말씀하셔서 사람들이 그들의 마음을 돌이켜 교만하지 않도록 해주십니다. 그분은 사람이 무덤에 빠지지 않도록 지키시고 칼에 죽지 않도록 보호하십니다. 그분은 사람을 깨닫게 하시려고 뼈마디가 쑤시는 아픔과 고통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럴 땐 밥맛도 없고 진수성상도 귀찮아지며 몸은 수척해지고 숨어있던 뼈마디가 울퉁불퉁 튀어나오지요. 그럼 결국 무덤에 떨어지고 사망으로 달려가게 됩니다. 그때 그 사람에게 1천명의 천사 중 하나가 도우러 와서 무엇이 옳은지 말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무덤에 내려가지 않도록 살려주어라. 내가 그 몸값을 벌써 받았다라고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그 병든 사람의 살이 아기처럼 다시 고아지고 어렸을 때처럼 회복되지요. 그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기쁘게 들으십니다. 그 사람의 마음은 정말로 하나님께 대한 감사로 가득 차게 되겠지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의롭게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 찬양하면서 나는 죄를 지었소 부정한 짓을 저질렀지요. 그러나 내가 받아야 할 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무덤에서 건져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환한 세상을 봅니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주 사람들을 이렇게 다루시지요. 무덤에 내려가던 사람을 다시 살리셔서 생명이 약동하게 하십니다. 요 어르신, 내 말을 귀 기울이십시오. 계속 조용히 내 말을 들어주십시오. 말하실 것이 있으면 대답해 보십시오. 그러면 내가 분명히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내 말을 계속 들어주십시오. 내가 지혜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시안 모두 모두 잘 심었어요. 우리 내일 또 만나요.